이 영상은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들을 지구와 우주에 관한 학습으로 초대하기 위해 제작한 영상입니다. 코스모스는 우주의 질서를 뜻하는 그리스어이며 카오스에 대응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우주가 얼마나 미묘하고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인간의 존경심이 이 단어 하나에 고스란히 담겨 있죠. 오늘날 우리는 우주를 이해할 수 있는 강력하고 정교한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죠. 과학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에 따르면 우주는 시간적으로 아주 오래되었으며 공간적으로 아득하고 넓게 퍼져 있다고 합니다. 이 큰 우주 안에 인간의 활동은 먼지처럼 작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과 코스모스, 즉 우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만 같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코스모스에서 태어났고 인류 역사상 있었던 크고 작은 사건들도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같이 우리를 둘러싼 우주에 그 뿌리가 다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인류의 미래는 우리가 현재 코스모스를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따라 크게 좌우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우주는 어떻게 처음 생겨났는지, 생명은, 지구는, 나는 어떻게 생겨난 건지, 외계 생명은 존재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지구는 영원무한한 코스모스 속 하나의 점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작은 존재가 코스모스에 대해 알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이해 수준을 뛰어넘는 무모한 도전일지도 모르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아직 젊고 주체할 수 없는 호기심으로 충만하며 용기 또한 대단한 특별한 생물종입니다. 안다는 것은 인간에게 기쁨이자 생존의 도구죠. 앎의 기쁨을 느끼고 미래의 시간에 대비하기 위해 우리 코스모스를 탐험하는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은하입니다. 코스모스의 대부분은 텅 빈 공간입니다. 그 공간은 참으로 괴이하고 외로운 곳이라서 그곳에 있는 행성과 별, 은하들이 가슴 시리도록 귀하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은하는 기체와 티끌, 그리고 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은하 안에는 별들이 있고 세계가 있고 아마도 각종 생명이 있고 지능을 소유한 고등생물 집단도 있으며 우주여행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발달한 문명사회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주에는 은하가 대략 천억 개 있고 각각의 은하에는 평균적으로 천억 개의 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은하의 별들을 다 합치면 천억 곱하기 천억 개가 있네요.
두 번째 행성입니다. 현재 우리가 생명이 서식한다고 알고 있는 행성은 지구밖에 없습니다. 지구는 암석과 금속으로 이루어진 조그만 바위 덩어리에 불과하죠. 코스모스의 어느 한 구석에 숨은 듯이 박혀있던 지구에게만 이런 행운이 찾아왔을까요? 어쩌면 이토록 어마어마한 수의 별들 중에서 우리 지구에만 생명이 서식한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우주에 생명이 그득그득 넘쳐난다고 생각하는 편이 훨씬 그럴듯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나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우리는 아직 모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내기 위한 탐험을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니까요. 세 번째는 별입니다. 초신성과 같이 저 혼자 내는 빛이 은하 전체가 내는 빛과 맞먹을 만큼의 밝은 별. 블랙홀과 같이 겨우 몇 킬로미터만 떨어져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별. 일정한 빛을 내는 별, 불규칙하게 가물거리는 별, 우아하게 자전하는 별, 팽이같이 돌다가 형체를 찌부러뜨리는 별, 뜨거운 별, 젊은 푸른 별, 나이가 들어 죽어가는 붉은 별, 죽음의 문턱에 이른 검은 별 등 우리 지구가 속한 은하 안에는 사천억 개 정도의 별이 있습니다. 이 많은 별들 중 지구인이 가장 가까이 알고 지내는 별은 적어도 아직까지는 태양 하나뿐이죠. 네 번째, 여러 나라 국기 속의 우주. 지구라는 행성 위에 있는 국가들의 국기에는 우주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나라인 미국 국기에는 오십 개의 별이, 중국 국기에는 다섯 개의 별이, 일본 국기에는 태양이 등장하죠. 우리나라 국기에는 우주 만물 중 하늘, 땅, 물, 그리고 불이 등장하죠. 지구에 존재하는 국기 중 거의 절반 정도의 천문학적 상징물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마 코스모스의 영원무한한 기운을 국가의 운명과 연결하고 싶은 인간들의 바람이 담겨 있는 것이겠죠. 우리 인류가 지구에 처음 얼굴을 내밀었을 때 지구는 사십육억 년이나 되는 세월을 이미 보내고 안정을 되찾은 뒤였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지구는 변화무쌍한 친구라기보다는 언제나 한결같이 믿음직스럽고 우직한 친구 같았던 거죠. 그런데 현대에 들어 우리 인간의 활동이 지구의 안정적인 환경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지능과 기술이 변하지 않을 것 같던 지구의 환경을 바꿔나가고 있는 것이죠. 인간의 지능과 기술은 어떻게, 얼마만큼 사용할 수 있는 것일까요? 알면 알수록 지구는 참으로 작고 참으로 연약한 세계입니다. 우리는 좀 더 긴 안목을 갖고 지구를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구는 좀 더 소중히 다루어야 할 존재니까요. 자, 그럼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지구에 관하여, 우주에 관하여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